마시자 마시자 술을 쫙쫙 마시자. 오늘 하루도 지치도록 뛰어온 너와 나. 세상은 잠들어도 갈증은 참기 싫어. 잘 들리지? 하나 둘 셋! 마시자 마시자 술을 짝짝 마시자. 자, 여기 동문회 왔는데 아까 20기라고 했지. 나이가 지금 이렇게 되는데 이거 사실 직장인이 일하면서 연습을 해왔단 말이야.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. 이거 소리가 잘 들리고 있는지 아닌지도 모르겠다. 이거 합주실에서 하긴 빌려서 하긴 했는데 뭐야, 계속 하는구나.
모이자 모이자
내가 언제 끝나는지도 사실 잘 몰라갖고 연습을 해왔긴 해왔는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다음 곡도 잘 들어주길 바라면서 한 잔 더 해야지. 필름 끊기기 전에 한 잔 더 해야지. 밤이 새도록 한 잔 더 해야지. 집엔 언제 갈 거냐. 예전에는 이거 드럼 이거 키보드가 용달로 두덕 불러갖고 내가 다 치웠었는데 이제 너네 치울 필요 없어. 기분 좋겠다. 좋겠다. 그 다음에 뭐더라? 모두가 떠난 자리 홀로 남은 새벽녘 망가져 가던 나의 맘을 잡아준 그대 오늘 밤이 꼴딱 새도록 노래를. 처음부터 이런 거 하니까 이상하지. 사실 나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모르겠어. 부르자. 안 끝났어. 자, 이제 쉬우니까 랄랄라만 하면 돼. 하나 둘 셋. 랄랄라랄랄랄랄랄라. 와, 지금 내가 하니까 아무도 호응을 안 해주는 것 같은 느낌. 원래 이렇게 될 거가 예상했는데 이 친구가 이 랄랄라를 계속 할 거야. 너무 무대가 떨어져 있어갖고 현장감이 없어가지고 언제 끝내줄 거야? 끝내줘. 끝내기로 했잖아. 자, 이제 끝났다.